줄임말 잘 알아요? 줄임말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멤버들이 얘기하거나 막 팬분들이 댓글 올라오는 거 보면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. 올려봐 주시면 안 돼요? 맞춰보게. 브이오엠어, 브이오엠은 당연히 알죠. 별 다 줄? 별도 다 줄게? 맞나? 아닌가요? <laughs> 아! 아! 알아요! 별걸 다 줄인다. 맞죠? 별 다 줄이 그런 말이구나. 어, 뭔지 알, 아니, 뭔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맞죠? 별걸 다 줄인다. 할말하않? 음. 할, 할 말이, 할 말, 한. <clears throat> 뭐지? 아니, 갑분싸는 알죠, 여러분. 말넘심, 말이 너무 심하다. 아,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? 아. 에이, 별다줄이다, 진짜 별다줄. 좀, 좀 인싸 같아요? <laughs> 규리 인싸 만들기 대작전이라고. 아, 근데 저는 진짜 프로미스나인 중에 가장 인싸는 합방인 것 같아요. 제가 언제 그렇게 느끼냐면, 진짜 얼마 전에 음악방송에서 이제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하영이가 처음 보는 피디님이랑 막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막 웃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금방 친해졌나 보다. 전 생각보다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금방 친해지진 못하거든요. 그래서 하영이한테 가서 나 비법 좀 알려달라고 한 적 있어요. 아, 진짜 나 되게 시대에 뒤처진 사람 같다. 여러분 나중에 공부해올 거예요, 저. 아사모사가 뭐죠? 모르겠어요. 어? 안장모? 응? 뭐지 이게? 저, 모르겠어요. 바보 아니야 나? 감채면! 감자튀김 최대 몇 개 맞죠? 감채면? 음... 세네 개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바라가 뭐냐고요? 모르겠어요. 햄채면? 어... 햄버거는 햄버거도 세 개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너무 많이 먹나? 세 개면 햄버거 대장이라고. 새 햄대! 줄임말입니다. 별다줄. <laughs> 인싸는 자기가 인싸라고 안 하더라. 좀 인싸 같아요? 저 인싸 아니에요. <laughs>